오늘은 뭐 입고 나갈까? <laughs> 다 입고 가자.
지금 역시 여전하게 코로나19가 많이 확산이 되었어요. 그리고 또 지금 환자들이 많이 생기고 확진자들 많이 생기고 사망하신 분들 많이 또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. 그리고 이럴수록 저희가 이런 위기를 또 헤쳐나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진행하면서 이게 또 사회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어떻게 해서든 이런 위기를 저희가 항상 스스로 극복할 수 있는 이런 어려움을 겪을 수 위해 항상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. 예를 들면은 이렇게 손을 깨끗이 씻고, 그리고 또 눈, 코, 입, 손을 만지지 말고, 그리고 사람이 많은 곳을 피하고, 그 외에도 많죠. 그것들을 잘 지켜준다면 코로나를 예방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합니다. 오늘 여기 카페인데 오늘 여기도 손님들이 많이 없어요. 여기 보정동 근처도 이게 몇 군데가 또 확진자가 몇 명 있긴 한데, 아무래도 계속 이 방송을 또 계속 연기를 하다 보면은 너무나 너무나 좀 이게 너무 활동적으로 많이 부족한 것도 있고, 이게 좀 막 소홀한 점이 있다 보니까 오늘은 여기서 좀 간단하게 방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오늘 러닝코스 아이언맨 쇼, 원래는 내일 하려고 했지만은 내일 서울 근처에도 이게 확진자가 더 완전 퍼진 바람에 아무래도 진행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오늘 간단하게 바로 주제를 좀 정했습니다. 원래는 서울에 100가지 달리는 100가지 달리기에 대한 내용을 2부를 하려고 했지만 그 다음에 진행하도록 하고요. 확진이 그래도 해제가 된다면 바로 다른 내용, 그 내용과 같이 이렇게 달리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떤 내용이냐면 지금 현재 마라톤 대회들이 다 취소가 되고 다 연기가 됐습니다. 좀 아쉬운 분들도 꽤 많죠. 이번에 진행하는 3월 22일에 예정이었던 동아마라톤 및 서울국제마라톤 대회가 아쉽게도 취소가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열정적으로 준비한 러너분들도 많이 좀 아쉬워하고 좀 안타까워하시는 분들 계시지만은 아마 그거는 내년에 기대해야 될 것 같고, 춘천 마라톤이나 JTBC 서울 마라톤을 기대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좀 의상 준비하는데 좀 몇 달은 좀 걸렸지만 그래도 연기, 취소된 거는 어쩔 수가 없죠. 이게 내년에도 있으니까 열심히 완주해서 좋은 추억을 남겼으면 좋겠어요. 예. 진짜 3, 4월까지는 거의 다 취소가 된 연기가 되고, 그러다 보니까 모여지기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냥 그런 무시하고 진짜 위생 수칙하고 이제 음식 같은 거를 잘 가려서 먹는 것만 해서 다행히 무사 완주하고 바로 샤워하고 그런데 하려고 했는데 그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. 이게 다른 참가자분들의 입장이나 그런 것도 봐야 되다 보니까 너무나도 이게 좀 복잡한 부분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. 예. 저를 예전에 뭐냐면 신종플루나 이런 메르스 그렇게 또 A형 독감 꽤 많죠. 그때부터는 좀 약간 좀 운동을 해도 별 문제는 없었어요. 그래도 아직 어려서 그래, 아직 20대라서 좀 많이 창창할 때인가? 그래가지고, 더위 추위 물 안 가려서 뛰고 이렇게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. 코로나 자체 확산 자체가 이게 지금 발생한 지 한 달이 조금 남았는데 정말 더 심각한 문제더라고요. 한번 또 옮아가지고 확진이 되면은 이게 또 평생 고치기 힘들 정도로 이게 사회생활 하기도 힘들 것 같고, 이게 좀 이게 좀 너무나 겁이 나는 경우가 좀 있죠. 또. 저도 오늘 비 그치면은 좀 간단하게 뛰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조금 걱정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 내일 어차피 신도림에서 뛰고 나서 바로 또 집에 와서 샤워하고 괜찮아지면은 다른 데 이동해서 또 야방할 예정이에요. 또. 대신에 사람이 많은 곳을 좀 웬만하면 피해야 되겠죠. 여기도 좀 약간은 좀 조금 불안할 수 있겠지만은, 예. 그래서 진짜 운동은 다 하면은 건강에 좋아요. 면역력도 올라가고. 근데 너무 과한 운동은 이게 면역력, 피로를 통해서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쉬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래도 어떻겠습니까? 열정 때문에도 하는 거를. 그래도 열정 좀 아끼면서, 이게 저도 아끼지 않아가지고 좀 피로에 쩔은 경우도 있겠지만은, 저도 그거를 유의를 하면서 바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
정말, 정말 고민이 되었고, 너무 정말 이게 또 이게 안타까운 느낌이 조금 들었고, <laughs> 그래도 의상도 이게 멋지게 준비했지만 이게 또 다른 러너들에게도 희망을 드리기 위해선 이게 또 이런 날은 또 처음이고 이게 정말 그렇습니다. 그래도 건강이 우선이죠. 제 삶이 우선이고 여러분의 삶이 우선이고, 그것만을 잘 지켜준다면 다음 대회 때나 다음 행사 때도 아마 무난하게 즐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우리 내일은 보라매 공원에서 간단하게 또 러닝을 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하는 것도 준비를 하다가 결국에는 또 거기 그 관악구청 근처도 이게 확진자가 생겨서 더 아쉽긴 해요. 더 좀 확진되신 분도 너무나도 안타깝고, 이게 또 하지만 그래도 접촉은 조심해야 되겠죠. 교회도 걱정이에요. 또 지금 신천지로 인해 신천지 신도들이 또 많이 또 감염이 되면서 많이 또 사망하신 분들도 계시고, 이게 또 너무나 안타까워. 또 이게 지금 저희 교회도 지금 뭐 전도 활동도 지금 중단했고, 예배는 뭐 진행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어요. 또 이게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하고 생각하다가 아무튼 그렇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이 정도까지는 할게요. 아무래도 이렇게 또 취소된 거는 너무 안타깝지만은 그래도 취소된 동안에는 다음 대회를 또 잘 준비를 해서 건강하게 임하면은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또 2월도 이제 금방 다 돼가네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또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많이 짧죠? 이게 또 그래도 좀 약간의 준비해서 이게 내용, 제가 대본에 쓴 내용들을 좀 조금씩이라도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준비를 했지만은 뭐 만족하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예. 자, 항상 이게 건강하고 이게 즐겁고 즐거운 주말 불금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즐겁게 good. 지금까지 러닝코스어아이언맨러너였습니다.